네, 중3 동아 이병민 1과 Forever Friends 들어갑니다. 자, 먼저 의사소통 기능 같이 보시죠. 내용 묻기. What's it about? 자, 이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about, 무엇 무엇에 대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전치사인데요. 자, 원래 문장 구조는 about what, 무엇에 대한 것이니 is it, 그것이 말이야 인데 의문사가 앞으로 나와야 하기 때문에 전치사가 뒤로 쭉 빠진 겁니다. 그래서 what is it about, 무엇에 대한 것이니 라는 뜻이 된 거죠. 자, 구분 명확하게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살펴가면 되겠습니다. 자, what is it about? 줄여서 what's it about? What's it about? What's it about? What's it about? 자, 뭐에 대한 거니? 라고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설명을 요청하는 표현 Could you explain? Could you explain? 여기서 can의 과거형인 could가 사용됐는데 이 could는 과거의 의미가 아니고요. 무언가를 요청할 때 사용하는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왜 could를 사용했냐? 이 could를 사용함으로써 좀 더 정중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공손한 표현을 나타낼 때는 can보다는 could를 사용하는 겁니다. 요청한다. Could you explain? 자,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Could you explain what it means? 무엇을 그것이 의미하는지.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자, 바로 뭐뭐하는 것이란 뜻이죠. 그래서 간접 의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What it means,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란 뜻인데요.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떠올리면 더 좋아요. What, 뭐지? It, 그게 means, 의미하는 게 말이야. 자, 그러면 당연히 could you explain 대신에 can you explain도 사용할 수 있겠죠. 그와 관련해서 유사한 표현들 밑에 나와 있는데요. What does some 뭐뭐가 나오고요. Mean, 뭐지? 의미하는 게 그게 무슨 의미야? 라는 의미죠. 무슨 뜻이죠? What does 무엇 무엇 mean? What does 무엇 무엇 mean? 무슨 뜻이죠? 여기 mean에 s가 붙으면 안 됩니다. 앞에 조동 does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I'm not following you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럼 물어볼 수 있는, 그 사람이 대답을 해줬겠죠. 그래서 유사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I'm not following you. Follow는 원래 따라가다라는 뜻이에요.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겠는데 좀 천천히 해주세요. 또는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겠어요. 좀 다시 말해주세요. 이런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I'm not following you가 유사한 표현으로 나와 있는 거죠. I'm not following you. 제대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물론 I don't get it, I don't get it 잘 쓰는 표현인데요. Get는 know, 알다의 뜻을 가지는 거죠. Get의 기본적인 이미지는 뭔가를 취해오는 거예요. 가지고 오는 거야. 그럼 뭔가를 얻게 되는 거죠. 근데 I don't get it. 내가 얻을 수가 없어. 그럼 결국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뜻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거죠. I don't get it. 자, 언어 형식은 문법 파트가 되는데요. 자, I didn't know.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I didn't know what to do. 무엇을 할지. 자, what, 무엇을 to do, 해야 할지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what plus to 부정사가 나왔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를. 그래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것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What to 동사 원형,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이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거 the more, the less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The more. 자, 비교급이라는 걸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The more, more는 many 또는 much의 비교급이죠. 그러면 the more 플러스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the less는 little의 비교급입니다. 더 적은, 적은보다 더 적은이에요. 이건 little은 적은인데 less는 더 적은 비교급이에요. The 플러스 비교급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와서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해석을 해보면 the more you copy, 더 많이 당신이 copy하면 copy할수록, 베껴서 copy하면 copy할수록 the less you learn, 너는 더 적게 you learn, 여러분들은 배웁니다. 와 같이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warm-up part에 나오는 문장 한번 해석하고 우리 첫 번째 파트, 자, 주요 학습 내용 마치도록 하는데요. 자, what word, 어떤 단어, what가 무엇이란 뜻도 있지만 이와 같이 what 다음에 명사가 나와서 어떤 무엇, 어떤, 즉 형용사적인 개념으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What word, 어떤 단어가 comes, 오니, to mind, 마음에. 그래서 comes to mind는 생각나다라는 뜻이에요. What word comes to mind? 무슨 단어가 생각나니? When you think of a friend, 네가 생각할 때, when you think of 누구에 대해서? A friend, 친구에 대해서 말이야.
그러니까 B가 대답합니다. A friend is a blanket. 친구는 is a blanket, blanket, 담요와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친구는 담요다. She, 그녀는 keeps, 유지시킨다. Me, 나를, 내가 어떤 상태로? Warm, 따뜻하게. 내가 따뜻하죠. 그러면 목적어에 대한 설명 뭐가 나와야 된다? 형용사가 나온다. Keep 플러스 목적어 다음에 당연히 형용사가 나오는 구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study point 잠깐 살펴봤고요. 이어서 part 2, part 3 연결해서 선생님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